네, 십육조 원 상속료 엄청난 재산가가 말하는 행복의 정의가 주목받았습니다. 행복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자, 이 자산가는 단순히 그냥 돈만 물려받은 것이 아니라 기자 생활을 거치고 또 자선 사업가로서 공유하면서 다양한 사회활동을 하고 또 출장 가고 이럴 때는 반드시 이코노미석만 타는, 그리고 대중교통은 지하철 타는 그런 특이한 사업가로 알려져 있습니다. 자, 이 사람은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행복과 불행은 이렇다. 행복해지고 싶다면 다른 사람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고민하라. 이 행복의 정의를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. 말하자면 어, 자선하는 이유가 바로 다른 사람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고민한다는 것이죠. 그리고 불행이란 것은 불행해지고 싶다면 다른 사람이 나에게 무엇을 빚졌는지를 생각해보라. 미지 퍼듀라는 지금 팔십 대에 여전히 왕성한 활동을 하는 이 자산, 자선사업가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것이 행복의 정의가 정말 다른 사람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지, 그리고 하는 사람, 이런 사람들의 행복해서 이런 일을 계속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이게 쉽지 않지만 타인을 위해서 일을 한다는 것은 자신을 위한 일이고 또 자신의 행복을 그만큼 즐기기 때문에 저렇게 꾸준히 자선사업을 하고 타인을 위해서 헌신, 봉사하는 그런 모습. 그러면서도 자신은 비행기 이코노미 왜 그런 식으로 타고 다니냐. 자기 개인 비행기도 있습니다. 아, 그런데 자신은 일반 평범한 사람들과 접하지 않고 사업을 할 수 없다. 그래서 이렇게 살아간다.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